자, 그리고 이 디그롬 선수 얘기가 나오면 이 아메리칸 리그에서 요 선수 얘기 또 빼놓고 갈 수가 없습니다.
음.
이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의 셰인 비버 선수가 진짜 최고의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어요. 두 경기 2승 14이닝 동안 무실점 삼진 27개를 잡아내면서 진짜 엄청 날아다니고 있는데
아,
3차 북벌이 시작됐어요.
<laughs> 클리블랜드의 3차 북벌이야?
<laughs> 또다시 선발 투수를 앞세워서 3차 북벌을 이제 또
아,
음.
시도합니다.
클루버는 마속인가요?
클루버요?
<laughs> 아, 바우어가
아니죠.
마속은 아니지.
마속이다.
바우어가 마속이죠.
마오가 마속이죠.
바우어한테 내가 너에게 가정을 지키라고
바우어가 마속이죠.
네.
했더니 왜 드론을 날리느냐?
드론을 해가지고.
<laughs>
<laughs>
1차 북벌이 그렇게
네.
예.
실패하고 2차 북벌은 아쉽게 디비전 시리즈에서 막혔지만 3차 북벌을 또 다른 젊은 재능이 튀어나왔기 때문에
예. 이게 강유야?
강유?
그러면 이제
강유네.
다시 3차 북벌을 시작합니다.
비버가 이제 강유 느낌이 좀 나는데 <laughs> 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
클루버의 제자죠. <laughs>
이제 클리블랜드는 어쨌든 제 누구야? 이제 이 클루버 선수가 가면서 또 선발진이 좀 약해지는 거 아니겠니? 뭐 클레빈저도
그죠. 마이크 클레빈저 선수에게 너무 많은 부담이 지워졌었죠.
반월판 부상 때문에 시즌 초반에 못 온다는 얘기 있었지만 뭐 다행히 코로나 때문에 중단되면서 회복해서 돌아왔는데 이 비버 선수가 정말 이 사이영급 활약을 펼쳐주고 있으면서 이 투수들의 강세가 조금 좀 두드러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이게 그 메츠 예전 상황이랑 비슷해요. 그 2015년 상황을 보면은 맷 하비가 가장 많은 spotlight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더가드가 떠오르는 신성이었는데 사실은 그 앞선 두 시즌 동안 제일 꾸준하게 해준 건 디그롬이었거든요.
네.
근데 어떤 스위치가 눌려지면서 디그롬이 대각성을 이뤄냅니다. 3점대 뭐 2점대 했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지금 사이영 디그롬이 나온 거잖아요.
그쵸.
근데 셰인 비버가 뭔가 알을 깨고 나왔어요.
음,
올 시즌을 기점으로.
그러니까 이제 비버 선수가 사실 처음으로 이 주목을 강하게 받았었던 때는 이제 지난 시즌 올스타전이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올스타전에 나와가지고 진짜 강렬한 투구를 펼쳐줬는데 그 이후로 선수 본인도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,
음,
음,
뭐 물론 지난해 정말 정말 잘했지만
음,
맞아요.
네.
이 차세대 이 메이저리그를 이끌어갈 투수 대표 케이스로 아마 비버 선수가 그때부터
음.
네.
조명을 받지 않았나?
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이 실링, 유망주 때부터 실링으로 놓고 보면은 뭐 워커 뷸러라던가 플레어티라던가 내셔널리그에 이 두 선수가 있었는데 정작 까놓고 이 해보니까 비버가 더 난 것 같아요.
네.
그래.
두 경기지만 올 시즌 두 경기지만 네.
그 클리블랜드가 많은 분들이 뭐 이미 알고 계시지만 이전부터 그렇게 실링이 높지 않던 투수들이 리그의 에이스로 거듭나는 선수가 되게 많았어요.
음, 음,
최근 몇 년 사이에. 뭐 클루버 선수를 뭐 기점으로 해서 사실 클루버, 마이크 클레빈저, 뭐 바우어 선수야 뭐 워낙 유명했으니까.
음, 음,
네.
그리고 셰인 비버 선수까지 해서 사실 이 세 명의 선수가 그렇게 주목받던 선수도 아니에요. 트리플 A 뭐 마이너리그 성적이 엄청나게 특출났던 것도 아니고.
음,
그치. 그리고 또 바우어 같은 경우에도 이미 두 번 망해가지고 클리블랜드로 온 거였잖아.
음,
그죠?
근데 그걸 또 살려가지고 또 쓰는 게 확실히 이 클리블랜드는 저희 이 저희 투수 코치 누구예요?
음, 원래는
캘러웨이.
캘러웨이 매직이라고 했잖아요.
캘러웨이였죠. 네.
캘러웨이가 나가도 이 시스템이라는 게 확실히 존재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
그렇죠. 잘 나간 팀들 특징이 한 명한테 매달리지 않고 시스템이 있어요. 그래서 다른 선수들, 다른 코치들이 오더라도 계속 잘 터지는 거죠. 네.
맞습니다. 그래서 비버 선수의 활약이 정말 대단하다.
네.
그래서 저희가 시즌 시작하기 전에는 사실 이 초반에 타자들이 우세일 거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많이
음,
그니까
음,
했잖아요.
홈런쇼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
음.
제가 그래가지고 근데 너무 판타지를 하다 보니까 아니 너무 타자들이 너무 못 치는 거야. 그래서 나만 이런.
너무 못 치는 타자들이 있고 투수들은 아예 뻗어버렸죠. 그렇게 된 거죠.
그러니까 우리 타자만 못하나? 이러고서 제가 리그 기록을 찾아봤거든요.
음, 음.
다 못해 다.
이렇게 리그 기록을 찾아봤더니 지금 리그 타율이 2할 때 초반, 2할 3푼대였고요.
타율이 낮아요. 리그 타율이. 음,
그리고 이렇게 2, 2, 2, 3, 3이더라고요.
음, 맞아요.
이 타출장이. 그러니까 장타력이 4할이 안 되는 이 모습이고, 투수는 지난해보다 ERA가 많이
음,
네.
떨어졌습니다. 4.5였거든요. 리그 평균이.
음.
4.2까지 지금은 떨어진 상황이라서
제가 말했잖아요. 그런 투수들은 아예 나오질 못하고 있는 거야. 빅네임뿐만이 아니라 몸이 안 돼가지고
네.
안 되어 있는 선수들은.
투수들은 투입을 안 시키고 아예 못 나오는 거고.
아, 근데 그런 투수들을 지금 투입을 시켜요.
네.
막 딜런 번디, 션 마네아 이런 애들 패스트볼 88마일, 87마일 나오거든요.
음, 그렇죠.
근데 걔네들이 7삼진 이렇게 잡는다니까요.
음, 음,
타자들이 그런 공도 못 치고 있어 지금.
그 구속인데.
그래.
음.
네. 옛날 같았으면 그냥 1회 홈런쇼하고 오프너입니다 하고 내려가는데.
머네아는 90마일은 넘겨야지 잘하는데. 예.
맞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타자들이 못하고 있고 이 틈을 타서 이 투수들 중에서는 좀 이득을 보는
음,
네.
선수들도 확실히 좀 있는 것 같다.
네. 그런 얘기도 있었잖아요. 타자가 오히려 팀 훈련이 필요한 포지션이다.
음.
수비뿐만이 아니라 투수가 있어야지 실전 타격 훈련을 할 수 있는데 투수는 혼자서 훈련할 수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
포수만 있으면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